오랜만에 왔습니다. 여러분 다 아시는 어마어마한 곳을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 예쁜 폭포도 잘 있었네요. 왠지 저 새들의 소리도 더 값지게 느껴지는 사무곡입니다. 저는요 지금 아이고 말도 안 되는 이 길을 또 오르고 있습니다. 땀을 한 바가지를 흘려야 도착하는 굴피집 가고 있습니다. 삶이 무료하다고요. 사는 게 힘들다고요. 이 길 한번 오르고 나면 정신이 바짝 차려질 깔딱고개예요. 굴피집을 사랑해주시는 우리 굴피집 시청자 여러분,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 여러분 고대고대 하시던 저도 한참 만에 찾아뵙겠습니다. 굴피집입니다. 어르신! <laughs> 아이고 어르신 잘 계셨어요? 아이고 손 한번 잡아주세요.
혼자 어떻게 왔어요?
아이고 우리 어르신 혼자 왔어요.
음, 그 뭐, 저, 저,
이야, 잘 계셨어요?
그냥 지금
이야, 대단하시다. 아, 여전히 건강하신 것 같아요.
그거 아빠가 지금
어, 어, 나 아프셨어요?
아, 왜 다리를 못 써가지고 단지 그래가지고 정신도 어리냐고 그랬다.
근데 제가 봤을 때는 작년에 비해서는 조금 더 건강해지신 것 같아요. <laughs> 보다시피 어르신은 건강하십니다.
어제 여기 진이라는 이 썩으세 뭐 이런 좌충 나온지.
네. 이거는, 이건 어디서 나왔어요?
저, 저, 저 집 가서 만들었지 막. 집 싹, 싹 고쳤잖아요.
에헤이.
내가 그거 싹, 다 갈았잖아.
이거 올라가셨어요?
야.
여기 올라가셨어요?
올라가지고 그 아들에서 왔어. 그 뭐, 정산다고 와가지고 싹, 저, 들고 뭐 싹 고쳐놓고 갔다고.
지붕위로 올라가셨어요, 어르신이?
야, 내가 올라가야 뭐, 또 하나 시키지. 아들은 갖고 모르거든.
아이고. <laughs>
이거 내가 훈련이래야지. 그래갖고 그 아들은 하나도 몰라요. 뭐, 웃더라, 웃더라 시켜야지.
아, 이건 진짜 기술이, 기술이 있어야지.
그건 나는 옛날부터 지금 전문가니까는 완전 뭐 웃어야 된다, 웃어야 된다. 그래도 니라도 앵기 엉터리 됐더라.
아,
근데 비가 막 샌다고.
앞이 가세요.
아, 이거 뭐지, 저, 땜가는 뭐, 뭐, 대 밑에도 넣어야지.
야, 씨, 장마가 곧 올 텐데.
대 위에 넣으면 뭐, 물이 새지.
아유, 아, 이거 이게 굴피 가꾸기지만 어르신 여기도 보면 숲 가꾸기가 되어 있어요. 아이고, 옷 갈아입으셨네요.
요새 이라도 그래봐야지. 뭐, 뭐, 맨 거멍인데 뭐. 이제 오늘 입맛 쓸어 놓고, 전날 만나면 오기도 보니 귀찮아가지고 오늘 싹 경계를 떼어놓고, 어?
아이고, 면도다. 면도는 누가 했어요? 면도?
면도 내가 했지.
어르신 하셨어요? 아,
어, 오늘 앞 사람 온다 해가지고 오늘 무슨 연합 온다고 그러면서 뭐 서울도 오고 사모 온다고 그러더라고.
아.
그래가 뭐 좀 깎았지만 <laughs> 손 좋아가 면허증 좀 나고 어제 깎았다니.
여러분 보시기 어떠세요? 어르신 목소리가 어떠세요? 건강하시죠?
여기 이제 쓰레기하고 저 쓰레기를 또 고른 건 이다 그거 넣고
아이고, 이제 군불 떼셨어요?
지금 불 떼잖아. 이 쓰레기 자꾸 덮으니까 귀찮아가지고 이건 저 좋은 건 저 안에 넣고 째로운 건 이 거금도 나 섞어 넣는데 이런 째로운 건 거금 넣으려고.
아이고, 우리 어르신. 야, 대단하십니다. 구십오 세 연세에 이렇게 숲속에, 뭐 여러분 뭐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
저자 상, 요, 요는 이제 뭐지, 가도 오면 이제 대를 깔라고 그거 놔놨지. 연는 섞은 거.
진짜
그건 대, 연 대를 깔아야, 여기 깔아야 되거든.
보고도 못 믿길 장면이에요. 야, 구십오 세에
이거 이제 모르겠는데. 요새는,
지붕에 올라가셨고 아, 아무튼 굴피집 잘 도착했습니다. 야, 굴피집 소마구도 잘 있네요. 이해하기 힘드시죠? 얘가 저 겨울에 찍은 거 보여주나 하시죠? 올라올 때 저는 땀을 한 바가지 흘렸지만 이제는 본격적인 굴피집 추위가 옵니다. 저녁부터 새벽까지는 추워요. 야, 전에 땅을 파놨었는데 물이 잘 내려갔네요. 아이고, 저기 벌통을 다 치우셨네요. 아까부터 무슨 말씀인가 하면, 야, 여기를 올라가셨어요. 야, 이 말이 될까요? 구십오 세 연세에 여기를 올라오셔서 작업을 하셨네요. 야, 그게 이게, 이 보통 기술이 아니에요, 이게. 그러니, 아, 야, 아무도 손 못 댈 이 굴피집을 이제는 어르신이 유일한 기술자가 아닌가 싶습니다. 어르신 뭐 좀 드셨어요?
예?
뭐 좀 드셨어요?
저 정도 먹었죠.
가만있어 봐요. 이제 먹을 거 잔뜩 가져왔어요. 야, 야, 아이고,
이건 뭐,
아이고.
나중에 깎아먹고 말아요.
괜찮아요, 어르신. 제가 어르신 좋아하는 거 많이 가져왔어요.
그런 목욕을 만나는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.
야, 나무도 많이 떼셨다. 야, 이 고마우신 장작해주신 우리 형님. 불 쏘시게. 아, 그 굴피는 떼시는 거예요?
이만 조금만 놓고 말지 뭐, 요새 뭐, 터뜨릴까. 그런 걸, 들어가면,
아니, 허리가 많이 굽으셨다.
이거 뭐, 이제 아파가지고, 뭐, 다리를 뛰지 못하가 만나 오늘 뭐, 물도 못 주고, 그건 병이 갖고 조금 왔는데.
평생 굴피집을 덮고 있던 아, 그 굴피입니다. 이제는 다 썩어서 버려지지 않고 또 이렇게 어르신 방을 따뜻하게 해주네요. 우리 어르신이 또 뭘 드셨나? 방이 따뜻할까요? 아이고, 굴피집 밖에 어둡다. 굴피집 방입니다. 화로불에 음식을 좀 해 드셨나 봐요. 참 귀한 자료 같습니다. 많은 굴피집 영상이 있지만, 야, 참 이런 영상들도 어르신이 살아계시니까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것도 없잖아요. 다 나무예요. 혼자 적적하셨을 굴피집입니다. 사암곡에 자연빛이 들어오는 문이에요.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. 아이고, 굴피집 마루에 앉으니까 이제 굴피집에 제가 도착을 했네요. 아, 이 나무 냄새도 어르신도 여전히 잘 계십니다.
제비.
야,
제비도 가물어놓으니까 아직도 오까 안 물어.
옛날에 이걸 갖다가 파셨어요.
그저 풀었죠. 그저는 뭐, 뭐, 내가 뭐, 한, 아, 이건 백 건 이상 파는 사람인데.
백 근이요?
야.
그러면 돈이 제일 많이 하던 게 이거예요?
마이한테 막, 저, 작년 그렇게는 키로당 사만, 뭐, 팔만 했거든요. 근데 작년에 사만, 사만밖에 안 한다 하더라고.
어,
제, 재고 많이 뭐, 양상 되니까 뭐, 안 받는다.
뭐 많은 걸 갖다 파셨겠지만, 야, 이 제피도 굴피집에 큰 수, 수입원이었네요.
난 작년, 나는 작년부터 저비 안 땄어요.
그러니 뭐, 그, 내가 가져가지 못하니까. 얘는 작년 아들 뭐, 따, 따, 딴다디, 온다디, 안다가 그냥 안 나고. 작년, 그, 작년 세가 좋았다고. 작년 그렇게는. 그, 그렇게 뭐, 좋다, 가만히 나오면 큰 값이지 뭐.
진짜 건강하시다. 어르신 여전히 잘 건강하신 것 같아요.
쌤을 그렇게 하니까 대마비지 뭐. 어제는 쌤이 아까 노야 탁수해가지고, 오늘 사람 많이 온대, 뭐, 여자고 남자고 뭐 온대 가지고, 뭐, 일부러 깎았네.
아, 아, 그러니까 오늘 누가 온다고 면도하셨구나.
어. 어, 쌤이도 많이 좋았어, 아마.
아,
그때는.
면도도 잘하셨네요. 아, 진짜 대단하십니다. 구십오 세에 계속 몸을 움직이고 계신 거예요. 어르신도 이 굴피집도 이 정말 모진 세월, 산골 세월에도 잘 계시고 잘 있는 것 같습니다. 굴피집이요. 우리 시청하신 모든 분들도 이 사무국의 굴피집처럼 편안하고 행복한 그런 저녁, 그런 밤 되십시오. 깍새티비였습니다.